짜가, 짜가, 짜가. 음, 향이 너무 좋다. 겨울에 요가를 갈 때 따뜻하게 가려고 이번에 외투를 좀 많이 샀어요. 숏패딩을 제가 택배를 받으면 다 뜯어놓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다 <laughs> 이렇게 헌옷 같지만 네, 새 옷이고, 이거는 제가 목욕탕 갈 때 쓰려고 산 건데 귀엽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장바구니. 이건 좀 더 큰 거예요. 근데 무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로 두 개나 샀어요. 큰 거랑 작은 거. 그리고 아 이거는 이제 목욕탕이나 운동 갈 때 여기다가 이제 샴푸랑 씻는 거 넣으려고 샀는데 귀엽죠? 그리고 이것은 운동화. 이제 이거 신고 운동을 가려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부츠. 이걸 신을 일이 있을까? 잘 있을까 모르겠다. <laughs> 맨날 밖에 이쁘게 하고 잘 안 다녀가지고 그래도 한번 신어봐야죠. 히히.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언박싱을, 이미 박스는 없지만 언박싱을 해봐야겠다. 나이키 맥스 구오. <laughs> 집에서 신발을, 신발을 이렇게 신으면 뭐 어때? 뭐 괜찮죠? 내 방이니까. <laughs> 그 패딩 하나만 걸치고 이제 가가지고 패딩이랑 이것만 딱 벗고 가서 이제 요가를 하는 거죠. 이건 제일 가볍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렇게 생각보다 처음에는 좀 큰가 했는데 음, 그, 적당한 것 같아요. 딱 루즈한 느낌? 그리고 딱 여기 딱 가려주고 <laughs> 여기가 뭐 숏패딩 생각보다 <clears throat> 숏패딩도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다리가 좀 편해요. 롱패딩도 물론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막 다닐 때 약간 롱패딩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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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폭이 좁아지는 느낌? <laughs> 네. 이게 활동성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충분히 따뜻하고 아 지금 되게 덥네. 어쨌든 이쁘죠? 색이 생각보다 잘 빠져가지고 제가 인터넷으로 이제 주문을 했을 때보다 더 실물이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까만 색깔 이제 패딩인데 조금 좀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부츠 신고 한번 입어볼까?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도 어, 괜찮은 것 같아서 부츠 하나 신었을 뿐인데 갑자기 다리가 <laughs> 키가 좀 커진 것 같은. 네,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 되게 편하네요. 편하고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이제 이걸 입어볼까?
이렇게. 되게 모자가 <laughs> 생각보다 약간 크긴 한데 어, 되게 따뜻하고 괜찮네요. 약간 이렇게 뻑뻑한 지퍼? <laughs> 그래도 네, 괜찮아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어, 이거 되게 좋은데? 자, 이렇게. 이거는 안에다가 이제 원피스나 그런 약간 여성스러운 종류 입고 입어도 음, 충분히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것도 요가 다닐 때도 뭐 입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너무 추우면 이렇게 모자를 덮어서 완전히 다 가릴 수가 있어. <laughs> 괜찮네요. 이것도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 이 아이는 복실복실하게 곰같이 이렇게 털, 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포인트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아이의 특징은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가지고 까만색 패딩으로도 입을 수 있습니다. 입어볼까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복실복실한 느낌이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도 않고, 여기 이제 이거는 단추거든요. 응, 단추로 이렇게 따뜻하게 열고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어, 진짜 따뜻하네. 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건 뒤집어서도 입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집에 와서 이렇게 뒤집어서 벗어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다음날 이렇게 다시 추워가지고 <laughs> 추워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입고, 음. 옷 정리를 하지 않아도 <laughs> 되는, 음. 까맣게 까만 패딩으로 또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를 사도 두 개를 산 그런 느낌? 심플하게 무난하게 까만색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laughs> 다 잘 산 것 같아 이번에는. 아, 맞다. 그리고 아까 가방 산 것도 같이, 가방, 가방 제가 아까 산 거 있죠? 이렇게 이런 거 넣고 이제 운동 갈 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 돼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따뜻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운동을 가서 이것만 딱 벗고, 이제 요가원 안에도 좀 추울 때가 있어서 이런 거는 이제 가벼운 거는 입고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렇게 가서 이것만 딱 벗고 랄랄랄. <laughs> 운동화, 아이고 너무 운동화도 이제 이걸로 저의 운동 룩은 운동할 때 이제, 어, 입는 패션은 완성. <laughs> 이렇게 항상 이제 운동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가야죠. 운동 이렇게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더워라. 보이차, 보이차. 아침에 운동 가기 전에는 이거 알파리포산이랑 경옥고 먹습니다. 알파리포산 이거는, 음, 항산화에도 좋고 혈당 조절에도 좋고, 그리고 운동하기 전에 먹으니까 땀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운동도 조금 더 효과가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먹고, 경옥고는 기력이 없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두 개 먹고, 다른 종합 비타민 같은 거 예전에 먹던 거랑 비슷하게 먹는데 이거는 이런 거는 다 밥 먹고 나서 먹어야죠. 헐. <laughs> 이렇게 삐져나왔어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하면은 바삭하면서, 어, 냄새도 안 나고 괜찮더라고요.
만들어 먹는 된장찌개를 좋아해서 이것만 하면 되나? <laughs> 벌써 이렇게 수북하게. 근데 남은 애들은 얼려두고, 근데 바지락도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쌈장도 한 이 정도 넣고. 마늘을 좋아해요. 그 마늘을 좀 많이 넣어요. 이렇게 하고 좀 싱거우면 이렇게 된장을 좀 더 넣고 그러면 되, 되니까. 과연 맛있을지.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제가 담근 파김치입니다. 한 건데 생각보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어, 침 나와. 음! 맛있겠다. 이거 식용꽃은 엄마가 사오셨어요. <laughs> 근데 쓰지도 못하고 썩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빨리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밥도 맛있고. 음. <laughs> 진짜 건강하게. 아, 봄동이 너무 좋아서 대학 다닐 때 이제 학교 마치고 집에 가기 전에 재래시장에 들려가지고 봄동을 항상 사갔었어요. 이렇게 쌈장이랑 봄동이랑 밥만 있으면 막 다 먹었어요. 밥 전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봄동만 있어도 밥을 먹었어요. 음. 제가 담근 파김치. 이렇게 해서 음. 음. <clears throat> 음. 완전 싹싹 긁어먹었어. 근데 이렇게 건강식을 먹으면 배는 부른데 뭔가 허전한 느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바삭바삭. 해산물. 너무 건강하게 해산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에어프라이어 돌리니까 완전 바삭해졌어. 완전 <clears throat> 바삭해졌어요. 음. 음.